전유진의 진심이 드러났다. 충격 고백. 지금 당장 말씀드릴 수 있어요. 트로트 여왕 전유진은 현재 광고계에서 러브콜이 쇄도하고 있다. 밤 열한 시 전국을 뒤흔든 긴급 기자회견. 전유진, 그녀의 비밀은 무엇인가? 밤 열한 시 전국을 들썩이게 한 전유진의 긴급 기자회견 소식이 연이어 보도되었습니다. 스포트라이트 아래 선 그녀의 얼굴에는 긴장감과 결심이 교차했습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휩쓴 대세 퀸 전유진. 그녀의 입에서 과연 어떤 말이 나올까? 모두가 숨죽이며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진심을 고백하는 순간 전유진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또렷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말씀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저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께 늘 감사한 마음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 한켠에는 무거운 비밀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고백에 기자회견장에서는 웅성거림이 터져나왔습니다. 과연 그 비밀의 정체는 무엇일까? 한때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은 감성으로 대중을 사로잡았던 그녀. 미스트롯 출연 당시부터 뛰어난 가창력과 스타성으로 트로트 신동이라 불리며 강력한 팬덤을 형성했던 그녀에게 어떤 비밀이 있었을지 아무도 짐작할 수 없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고백, 그리고 새로운 시작. 완벽함 뒤에 숨겨진 불안감, 최고의 전성기의 활동 중단을 선언하다. 모두의 예상을 깨고 그녀는 조심스럽게 마이크를 잡고 말을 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무대에 설 때마다 늘 불안감에 시달렸습니다. 제 노래가 과연 팬들에게 진정으로 닿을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대중들은 완벽해 보이는 그녀에게 그런 고민이 있었으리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전유진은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끊임없는 연습과 무대로 점철된 삶 속에서 어쩌면 그녀는 자신만의 시간을 가질 틈도 없이 성장통을 겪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녀의 고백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잠시, 아주 잠시 무대에서 내려와 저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싶습니다. 이 말에 모든 언론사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현재 수많은 광고와 방송 출연 제의를 받으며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그녀가 모든 것을 내려놓겠다는 선언이었기 때문입니다. 최근 그녀는 전통적인 트로트 팬층을 넘어 젊은 세대에게까지 큰 영향력을 행사하며 완판 여왕으로 등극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그녀의 활동 중단 선언은 팬들에게는 아쉬움을, 그리고 대중에게는 놀라움을 안겨주었습니다. 진정한 행복을 향한 용기, 나다운 음악을 위한 새로운 여정.
물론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진정으로 행복하게 노래하고 싶습니다. 저를 찾아가는 이 시간을 통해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다시 여러분 앞에 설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그렁했지만 그 눈빛은 확고했습니다. 기자회견장은 순식간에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이어진 박수 소리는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습니다. 그녀의 용기 있는 고백은 팬들에게 더 큰 감동을 선사했으며 대중은 그녀의 선택을 존중하고 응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전유진의 이번 고백은 단순한 활동 중단을 넘어 케이팝 스타들이 겪는 내면의 갈등과 압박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숨겨진 그들의 고뇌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용기 있는 결정이 앞으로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그리고 그녀가 어떤 모습으로 다시 돌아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광고계의 러브콜에도 전유진의 진정성이 빛나는 이유. 전유진의 활동 중단 선언에도 불구하고 광고계는 여전히 그녀에게 뜨거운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인기가 많은 스타를 넘어 진정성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독보적인 이미지를 구축했기 때문입니다. 첫째, 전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대입니다. 전유진은 어린 시절부터 쌓아온 탄탄한 실력과 순수한 매력으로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특정 연령대에 국한되지 않고 모든 세대의 감성을 자극하며 이러한 대중성은 광고 모델로서의 강력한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둘째, 꾸밈없는 진정성입니다. 미스트롯 출연 당시부터 그녀는 꾸밈없고 솔직한 모습으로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번 기자회견에서의 고백 또한 그녀의 진정성을 다시 한번 증명하며 대중은 그녀의 솔직한 모습에 더욱 신뢰를 보냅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광고 제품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셋째, 완판 여왕이라는 상징성입니다. 이미 여러 차례 그녀가 모델로 나선 제품들이 높은 판매고를 올리며 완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그녀의 팬덤이 단순한 응원을 넘어 강력한 구매력으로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기업들은 그녀의 이러한 파급력에 주목하여 끊임없이 광고 제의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넷째, 긍정적이고 밝은 이미지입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과 동시에 일상에서는 순수하고 밝은 에너지를 발산하는 전유진의 이미지는 다양한 제품군의 광고 모델로서 적합합니다. 그녀의 긍정적인 이미지는 제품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부여하며 소비자들에게 호감을 선사합니다.
전유진의 활동 중단은 잠시 쉬어가는 숨 고르기일 뿐 그녀의 가치와 영향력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광고계의 끊임없는 러브콜은 그녀가 가진 독보적인 스타성과 대중적 신뢰를 방증합니다. 전유진의 미래, 나다운 음악으로 다시 만날 그날을 기대하며 이번 전유진의 고백은 그녀가 앞으로 어떤 아티스트로 성장해 나갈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잠시 무대에서 내려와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통해 그녀는 더욱 깊어진 감성과 단단한 음악적 뿌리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녀의 선택을 존중하며 나다운 음악을 위한 그녀의 여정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녀가 진정으로 행복하게 노래할 수 있는 모습으로 다시 대중 앞에 설 그날을 간절히 기다립니다. 전유진의 용기 있는 결정은 케이팝 스타들에게 새로운 길을 제시했으며 그녀의 다음 행보가 한국 대중음악계에 어떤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지 주목됩니다. 여러분은 전유진의 이번 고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녀가 앞으로 어떤 음악을 들려주기를 기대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 밤 열한 시, 전국을 들썩이게 한 전유진의 긴급 기자회견 소식이 연이어 보도되었다. 스포트라이트 아래 선 그녀의 얼굴에는 긴장감과 결심이 교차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휩쓴 대세 퀸 전유진. 그녀의 입에서 과연 어떤 말이 나올까? 모두가 숨죽이며 화면을 응시했다. 진심을 고백하는 순간 이제야 비로소 말씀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말씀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또렷했다. 그동안 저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께 늘 감사한 마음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 한켠에는 무거운 비밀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고백에 기자회견장에서는 웅성거림이 터져나왔다. 과연 그 비밀의 정체는 무엇일까? 한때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은 감성으로 대중을 사로잡았던 그녀. 미스트롯 출연 당시부터 뛰어난 가창력과 스타성으로 트로트 신동이라 불리며 팬덤을 형성했던 그녀에게 어떤 비밀이 있었을지 아무도 짐작할 수 없었다. 예상치 못한 고백, 그리고 새로운 시작, 늘 불안감에 시달렸습니다. 모두의 예상을 깨고 그녀는 조심스럽게 마이크를 잡고 말을 이었다. 사실 저는 무대에 설 때마다 늘 불안감에 시달렸습니다.
제 노래가 과연 팬들에게 진정으로 닿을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대중들은 완벽해 보이는 그녀에게 그런 고민이 있었으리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 전유진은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쉼없이 달려왔다. 끊임없는 연습과 무대로 점철된 삶 속에서 어쩌면 그녀는 자신만의 시간을 가질 틈도 없이 성장통을 겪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그녀의 고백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그래서 저는 잠시, 아주 잠시 무대에서 내려와 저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싶습니다. 이 말에 모든 언론사는 충격에 휩싸였다. 현재 수많은 광고와 방송 출연 제의를 받으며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그녀가 모든 것을 내려놓겠다는 선언이었기 때문이다. 최근 그녀는 전통적인 트로트 팬층을 넘어 젊은 세대에게까지 큰 영향력을 행사하며 완판 여왕으로 등극하기도 했다. 이러한 시기에 그녀의 활동 중단 선언은 팬들에게는 아쉬움을, 그리고 대중에게는 놀라움을 안겨주었다. 진정한 행복을 향한 용기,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다시 여러분 앞에 설 것을 약속드립니다. 물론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진정으로 행복하게 노래하고 싶습니다. 저를 찾아가는 이 시간을 통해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다시 여러분 앞에 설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그렁했지만 그 눈빛은 확고했다. 기자회견장은 순식간에 정적에 휩싸였다. 이어진 박수 소리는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다. 그녀의 용기 있는 고백은 팬들에게 더 큰 감동을 선사했으며 대중은 그녀의 선택을 존중하고 응원하기 시작했다. 전유진의 이번 고백은 단순한 활동 중단을 넘어 케이팝 스타들이 겪는 내면의 갈등과 압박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던졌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숨겨진 그들의 고뇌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그녀의 용기 있는 결정이 앞으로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그리고 그녀가 어떤 모습으로 다시 돌아올지 귀추가 주목된다. 스타들의 번아웃, 숨겨진 그림자. 전유진의 고백은 비단 그녀만의 이야기가 아니다. 케이팝을 비롯한 많은 스타들이 겪는 별표 별표 번아웃 증후군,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정신건강 문제, 별표 별표에 대한 사회적 경각심을 다시 한번 불러일으키고 있다. 화려한 무대와 끊이지 않는 스케줄, 대중의 끊임없는 기대와 평가 속에서 스타들은 심각한 내면의 압박을 받는다.
어린 나이에 데뷔하여 온전히 자신을 돌아볼 시간조차 없이 성장하는 스타들에게 이러한 문제는 더욱 심각하게 다가올 수 있다. 전유진의 용기 있는 고백은 대중에게 스타들의 인간적인 면모와 그들이 겪는 어려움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 이는 단순히 소비되는 상품으로서의 스타가 아닌 인간으로서의 스타를 존중하고 그들의 정신건강을 돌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우는 메시지이다. 완판 여왕의 용기 있는 선택, 상업적 성공 너머의 가치. 현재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완판 여왕 전유진의 활동 중단 선언은 상업적인 관점에서 보면 손해로 비칠 수 있다. 하지만 그녀는 단기적인 성공과 수익보다는 자신만의 음악적 정체성과 진정한 행복을 택했다. 이는 자본주의 논리에 따라 움직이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신선한 충격을 던져주며 아티스트의 자율성과 주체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새로운 가치관을 제시하고 있다. 그녀의 선택은 팬들에게 더욱 깊은 신뢰와 지지를 얻게 할 것이다. 진정한 아티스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고 인기가 많은 것을 넘어 자신의 삶과 음악에 대한 확고한 철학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을 전유진은 몸소 보여주었다. 이러한 모습은 단기적인 인기보다 더욱 견고하고 지속적인 팬덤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전유진의 공백, 그리고 기다림, 더욱 단단해질 전유진 시대. 전유진의 활동 중단은 팬들에게는 아쉬움으로 다가오겠지만 동시에 그녀가 더욱 성숙하고 단단한 모습으로 돌아올 것을 기대하게 만든다. 이 짧은 공백기는 그녀에게 자신을 돌아보고 재충전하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이다. 자기 성찰의 시간, 어린 시절부터 대중의 관심 속에 살아온 그녀에게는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할 시간이 부족했을 수 있다. 이번 공백기는 음악적 영감을 재충전하고 개인적인 삶의 깊이를 더하며 아티스트로서의 스펙트럼을 넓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다. 이를 통해 그녀는 더욱 풍부한 감성과 깊이 있는 음악을 대중에게 선보일 수 있을 것이다. 팬덤의 단결력 강화. 팬들은 전유진의 용기 있는 선택을 존중하며 그녀가 돌아올 때까지 변함없는 지지를 보낼 것으로 예상된다. 이러한 기다림의 시간은 팬덤의 결속력을 더욱 강화시키고 전유진과 팬들 사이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 것이다. 그녀가 다시 무대에 섰을 때 팬들의 환호는 이전보다 더욱 뜨거울 것이다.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변화 촉진. 전유진의 사례는 다른 연예 기획사와 아티스트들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크다. 스타들의 정신건강과 휴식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단순히 활동량을 늘리는 것만이 능사가 아님을 깨닫는 계기가 될 수 있다. 이는 장기적으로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아티스트를 보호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변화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전유진의 이번 고백은 그녀의 커리어에 있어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이다. 신동에서 가왕, 그리고 이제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나아가기 위한 그녀의 용기 있는 발걸음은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음악과 행보에 대한 기대를 더욱 높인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전유진이 진정으로 행복하게 노래할 수 있는 길을 찾았다는 것이다. 그녀가 어떤 모습으로 돌아오든 팬들은 그녀의 음악과 진심을 변함없이 응원할 것이다. 전유진 시대는 잠시 쉼표를 찍었지만 더욱 아름다운 다음 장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 그녀의 귀추가 주목된다. 밤 열한 시, 전국을 들썩이게 한 전유진의 긴급 기자회견 소식이 연이어 보도되었습니다. 스포트라이트 아래 선 그녀의 얼굴에는 긴장감과 결심이 교차했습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휩쓴 대세 퀸 전유진. 그녀의 입에서 과연 어떤 말이 나올까? 모두가 숨죽이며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진심을 고백하는 순간 제 마음 한켠에는 무거운 비밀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말씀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또렷했습니다. 그동안 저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께 늘 감사한 마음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 한켠에는 무거운 비밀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고백의 기자회견장에서는 웅성거림이 터져 나왔습니다. 과연 그 비밀의 정체는 무엇일까? 한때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은 감성으로 대중을 사로잡았던 그녀. 미스트롯 출연 당시부터 뛰어난 가창력과 스타성으로 트로트 신동이라 불리며 팬덤을 형성했던 그녀에게 어떤 비밀이 있었을지 아무도 짐작할 수 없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고백, 그리고 새로운 시작. 제 노래가 과연 팬들에게 진정으로 닿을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모두의 예상을 깨고 그녀는 조심스럽게 마이크를 잡고 말을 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무대에 설 때마다 늘 불안감에 시달렸습니다. 제 노래가 과연 팬들에게 진정으로 닿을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대중들은 완벽해 보이는 그녀에게 그런 고민이 있었으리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전유진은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끊임없는 연습과 무대로 점철된 삶 속에서 어쩌면 그녀는 자신만의 시간을 가질 틈도 없이 성장통을 겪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녀의 고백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잠시, 아주 잠시 무대에서 내려와 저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싶습니다. 이 말에 모든 언론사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현재 수많은 광고와 방송 출연 제의를 받으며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그녀가 모든 것을 내려놓겠다는 선언이었기 때문입니다. 최근 그녀는 전통적인 트로트 팬층을 넘어 젊은 세대에게까지 큰 영향력을 행사하며 완판 여왕으로 등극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그녀의 활동 중단 선언은 팬들에게는 아쉬움을, 그리고 대중에게는 놀라움을 안겨주었습니다. 진정한 행복을 향한 용기, 진정으로 행복하게 노래하고 싶습니다. 물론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진정으로 행복하게 노래하고 싶습니다. 저를 찾아가는 이 시간을 통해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다시 여러분 앞에 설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글썽였지만 그 눈빛은 확고했습니다. 기자회견장은 순식간에 정적에 휩싸였다. 이어진 박수 소리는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습니다. 그녀의 용기 있는 고백은 팬들에게 더 큰 감동을 선사했으며 대중은 그녀의 선택을 존중하고 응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전유진의 이번 고백은 단순한 활동 중단을 넘어 케이팝 스타들이 겪는 내면의 갈등과